더불어민주당 수석대변인 이해식입니다. 오늘 오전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태원 참사 음모론에 기댄 대통령의 격노, 국민에게 직접 해명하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이 이태원 참사가 특정 세력에 의해 유도되고 조작된 사건일 가능성이 있어 참사 후 이상민 장관 경질을 하지 않았다는 김진표 회고록 내용을 뒷받침하는 주장이 박홍근 의원 메모에 이어 여권 인사에게서도 나왔습니다. 이명박 정부 보건복지부 장관을 지낸 진수희 전 국회의원이 이태원 참사 당시 여의도 연구원이 이상민 장관을 경질해야 한다는 보고서를 올리자 윤 대통령이 격노했고 이후 연구소장이 교체됐다고 한 라디오 방송에서 밝힌 것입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참사의 정치적 책임을 물어 이상민 장관을 경질해야 한다는 여론이 일었던 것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은 영정도 없는 분향소 방문을 이상민 장관과 함께하며 변함없는 신임을 과시했는데 이제서야 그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그 같은 대통령의 삐뚤어진 상황 인식 때문에 이태원 참사의 진실은 아직도 밝혀지지 않고 있고 참사 재발 방지책 수립은커녕 참사 책임자들에 대한 최소한의 처벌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이태원 참사에 대한 정부의 대응은 처음부터 끝까지 비상식적이고 초현실적이었습니다. 논란이 되고 있는 김진표 전 국회의장의 회고록 내용이 타당하게 느껴지는 이유입니다. 국회 홈페이지에 올라온 윤석열 대통령 탄핵 청원이 열흘 만에 팔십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의 이태원 참사 음모론 기사가 나온 후 서명자 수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권에 대한 분노가 이렇게 높은데 윤 대통령은 이 탄핵 청원도 특정 세력의 음모론으로 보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밝혀야 합니다. 이태원 참사가 특정 세력에 의해 유도되고 조작됐다고 생각한 게 사실인지, 지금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동안 단 한 번의 공식 사과가 없었던 것도 바로 그 이유 때문인지 말입니다.
검찰은 윤석열 대통령의 사설 정치보복기관이 아닙니다. 당장 정치보복 수사를 멈추십시오. 검찰이 지난 대선 당시 이재명 후보 캠프에서 활동했던 이들에 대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를 들이대며 겁박하고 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지난 대선 당시 이재명 후보 대선 캠프에서 활동한 혐의로 김정섭 세종연구소 부소장과 국방대 소속 교수를 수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대선이 끝난 지 이 년이 지났는데 검찰은 언제까지 대선을 빌미로 정치보복 수사에 매달릴 셈입니까? 윤석열 정부 오 년간 정치보복의 칼날을 휘두를 셈입니까? 검찰이 수사하겠다는 혐의도 황당합니다. 김 부소장은 대선 당시 이미 퇴임해 민간인 신분이었는데 정책 자문과 공약개발회의에 참여한 것이 왜 문제입니까? 특정직 공무원이지만 정당법 제이십이 조에 따라 정당 가입과 선거운동이 가능한 국방대 교수의 공약개발 참여는 또 무엇이 문제입니까? 윤석열 검찰의 법 적용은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수준입니까? 거짓 혐의 뒤집어 씌워 겁박하지 마십시오. 심지어 국방연구원 연구원의 정책 자문도 문제 삼고 있는데 통상적으로 여야 정당의 정책 자문을 해온 연구원의 공약개발 자문에 청탁금지법 딱지를 붙이겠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그렇다면 여당에서 공약 개발을 하고 대통령실 행정관으로 근무하다 국방부 국장급 보직, 보직까지 받은 인사에 대해서는 왜 침묵합니까? 검찰이 공정한 법 집행자의 본분을 저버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사설 정치 보복기관으로 전락한 현실에 개탄을 금할 수 없습니다. 검찰은 정치 보복 수사를 당장 멈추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은 검찰의 정치 보복 수사를 강력히 규탄하며 본분을 저버린 정치 보복 수사는 검찰 개혁의 속도를 높일 뿐임을 경고하는 바입니다. 네, 마지막 브리핑입니다. 이 년 연속 세수 펑크, 윤석열식 건전재정의 결과입니까? 기재부가 세수결손 조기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지난해 오십육조 원의 최악의 세수 펑크에 이어 올해도 십에서 이조, 올해도 십에서 이십조 원의 세수 펑크가 확실시 된다는 것입니다. 이 년간 칠십육조 원의 세수 펑크라는 역대급 경제 참사를 목전에 두고 있지만 윤석열 정부에서는 누구 하나 책임지는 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재정 파탄의 주범 기재부는 지난 이월 발표된 이십삼 년도 업무평가에서 에이 등급을 받았고 그 수장인 추경호 전 기재부 장관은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돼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재정 파탄의 책임자들이 상을 받고 영전하는 것이 윤석열 정부가 말하는 공정입니까? 이 년 연속 세수 펑크 내는 게 윤석열식 건전재정입니까? 작년 세수 펑크 중에서 법인세 감소분이 사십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법인세 감세 조치가 재정 악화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것입니다. 반면 근로소득세는 이십이 년 오십칠 점 사조 원에서 이십삼 년 오십구 점 일조 원으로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부자 감세로 인한 세수 공백을 서민들의 유리 지갑을 탈탈 털면서 메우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근로소득, 근로소득자들이 고혈을 빨린다는 탄식이 절로 나올 법합니다. 상황이 이러한데도 윤석열 정부는 상속세, 종부세, 금투세 등 삼 대 부자 감세에 드라이브를 걸며 초부자 세금 깎아주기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나라 국가는 텅텅 비어가고 국민의 삶은 무너지는데 이 정권 정녕 제정신입니까? 윤석열 정권은 더 늦기 전에 재정 파탄이 민생 파탄, 국민 파탄으로 이어져 정권 타도의 불길로 타오르기 전에 경제팀, 경제팀을 쇄신하고 경제정책 기조를 전면적으로 전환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